세대 교체와 개혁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민수기를 저는 구약의 개혁을 주도한 가장 핵심적이고 가장 중요한 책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민수기에는 수많은 개혁의 이야기를 민수기는 담고 있어요. 이방인을 예를 들자면 이스라엘 백성으로 인정해 준 것, 여성들도 나실인이 될 수 있는 것. 민수기 9장에서 하나님께서는요, 예를 들자면 제1월 14일에 지켜야 하는 유월절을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지키지 못한 자들을 위해서 2월 14일 날 유월절을 보낼 수 있도록 율법을 개혁하십니다. 갱신하세요. 우리는 어떠한 변화와 개혁을 실행해야 할까요? 그죠? 특별히 민수기 26장, 27장의 세대 교체에 대한 두 번째 인구조사표를 통해서 그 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그 변화는 뭐냐면요, 광야의 새로운 인물들을 지금 이 두 번째 인구조사에 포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명단의 변화를 보면 신세대의 변화된 지위입니다. 세 번째 중요한 이 두 번째 인구조사의 특징을 살펴볼 수 있는데, 그 뭐냐면요, 이러한 변화들을 인구조사표 안에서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변화를 무조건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왜 변해야 하는지 그 이유와 배경을 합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게 참 중요해요. 안녕하세요. 아세아연합신학대학교에서 우리 학생들을 섬기고 있는 이한영입니다. 어느덧 12주가 지났네요. 오늘은 민수기 본문의 그 광야 이야기의 마지막 12번째 이야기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그동안 이 나침반 바이블 스터디를 통해서 광야 같은 이 세상을 어떻게 진군해야 하는지, 민수기를 통한 하나님의 그 말씀에 우리가 귀를 기울였습니다. 요약하자면은 우리가 크게 한 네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정결해야 합니다. 그죠? 정결해야 합니다. 오직 정결한 곳에만 거룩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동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광야에서 가장 필요한 것, 물론 물도 필요하고 뭐 음식도 필요하고요, 옷도 필요하고 신발도 필요하겠죠. 그렇지만 그 광야에서 가장 없어서는 아니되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하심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정결해져야 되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해지고 또한 거룩한 삶을 우리가 구현해야 합니다. 우리 신앙의 목적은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세 번째도 거룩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사탄이 제일 싫어하는 아마 단어일 거예요.
두 번째는 소명의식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소명을 의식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목적을 꼭 의식해야 돼요. 내가 누구라는 것. 여러분들 탐욕과 질투, 이로 인한 불평과 원망을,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반항과 배도가 왜 광야에서 일어났을까요? 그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 소명, 사명을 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과 제사장 나라라는 것을 잊어버렸던 거예요. 상실했던 거예요. 인식하지 못했던 것이에요. 그것이 없어지는 그 자리에 무엇이 들어왔냐면은 탐욕과 질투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소명이 무엇인지, 이에 우리가 누구인가를 의식해야 됩니다. 그죠? 의식하는 신앙생활이 필요해요. 우리는 이 세상을 중보해야 하는 하나님의 소유가 된 거룩한 백성과 제사장 나라입니다. 세 번째로 지난주에 우리가 나눴지만 변화를 주도해야 됩니다. 변해야 됩니다. 그죠? 개혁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변화에 끌려가는 게 아니라 이 세상의 변화를 주도해야 됩니다. 복음의 본질을 변질시키는 것이 아니고요. 복음의 본질을 우리가 더욱더 온전히 실현하기 위해 우리는 과감한 개혁을 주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과학 분야에서, 예술 분야에서, 문학 부분에서, 우리가 인문학이나 또 우리 사회, 비즈니스 모든 면에서, 또 교회에서 우리는 끊임없는 개혁과 변화를 우리가 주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형식주의, 전통주의, 외식주의를 넘어서 인물과 지위, 변화의 융통성을 우리가 발휘하고 이러한 변화를 끊임없이 세상과, 그죠, 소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마지막으로요, 이 민수기 광야 이야기의 그 큰 마지막 어떤 메시지라고 하면요, 그것은 하나님의 이 모든 언약이, 그죠? 언약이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성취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있어요. 약속이 있어요. 근데 그것이, 그죠? 그 약속의 땅의 성취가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를 그 하나님의 언약에 또 그 일에 참여하게 하시는데요. 그 참여하는 방법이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죠? 민수기를 읽는 독자들은 민수기의 마지막 장인 36장의 내용을 이렇게 보고서 당황하게 돼요. 여러분들, 우리는 민수기가 광야 진군에서의 파란만장 이야기를 서술하는 데 있어 마지막 장인 이 36장을 우리가 기대해 봅니다. 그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40년의 방랑을 마무리하면서 약속의 땅을 눈앞에 둔 지금 그 모압에서 온 백성이 모압 땅을 바라보면서 어떤 모습을 우리가 상상하나요? 막 하나님을 찬양하고 막 춤을 추고, 그죠? 파티를 하고 그 제사를 드리는 그런 장면이 민수기 마지막 장에 탁 절정을 이루면서 클라이막스로 그리고 엔드 끝나기를 우리가 바라죠. 혹은 그 신세대들의 대표들이 언약궤를 지고요, 먼저 요단강을 쫙 건너가고 뒤에서는 바라보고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그려볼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민수기를 쭉 읽다가 마지막 장인 36장을 읽는 순간 우리는 어? 마지막 장이 뭐가 이렇지? 전혀 앞뒤가 안 맞는 이상한 내용이 그 안에 들어가 있어요. 전혀 마지막 장으로는 어울리지 않는, 그죠? 또 그 민수기의 이야기 흐름에도 역류하는 엉뚱한 이야기를 읽게 됩니다. 그것은요, 바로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야기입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왜 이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야기가 갑자기, 그죠? 1장부터 25장, 그 다음에 26장에서 36장, 이 마지막 장에 갑자기 왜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야기가 이 서술 구조의 마지막으로 여기 삽입됐을까? 그죠? 버드라는 학자는 이것은 이 민수기가 땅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그 약속의 땅, 그냥 여성들도 땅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추가의 해설을 거기다가 이렇게 부록으로 만들어서 거기 추가한 것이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또 스나이드라는 학자는 아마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므낫세 지파 사람들인데 그 므낫세 지파가 나중에 굉장히 번성합니다. 그래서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땅을 분깃으로 받았는데 땅을 더 요구하죠. 그래서 확장합니다. 그래서 그 분할지에 대한 권리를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이 36장을 추가적으로 편집했다. 뭐 이런 학설들이 있습니다. 그죠? 그렇지만 우리가 이 슬로브핫의 딸들의 서술 구조를 잘 살펴보면요, 이것이 그냥 하나의 부록으로 추가된 게 아니라 처음부터 1장부터 36장까지 아주 정밀한 어떤 일관된 통일된 구조가 형성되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즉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야기가 꼭 36장에 들어가야지만 되는 이유들이 충분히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다른 문단들과 연결되어서 포괄적 구조를 이루고 있는 것이에요. 한번 이 도표를 볼까요?
26장부터, 그죠? 우리가 26장부터 36장을 신세대로 보죠. 이 36장의 그 구조를 잘 보십시오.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일러 가라사대. 그죠? 지금 리더에게, 모세와 리더십이 바뀌었어요. 아론이 죽고 이제 엘르아살이, 그죠? 물론 아직 엘르아살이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얘기하시다 모세와 엘르아살에게 얘기하십니다. 근데 그 이야기 구조들을 보면요, 지파들의 인구조사, 레위인의 계수, 그 다음에 슬로브핫의 딸들의 상속 사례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요, 이 지파들의 인구조사를 왜 했습니까? 지파들의 땅을 분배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지파들의 인구조사, 지파들의 땅 분배, 레위인의 계수함, 레위인에게 준 성읍, 그리고 이 밑에 슬로브핫의 딸들의 상속 사례를 잠시 언급하고 끝내 마지막으로 슬로브핫의 딸들이 정말 상속하게 됐다는 것을 재확인시켜 줍니다. 그죠? 그러니까 사실 이 36장에 지금 슬로브핫의 딸들의 상속 사례가 나오는 것은 처음부터 짜여진 구조라는 것이죠. 그죠? 그리고 어떤 말씀으로 이 이야기가 마무리됩니까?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신 명령과 규례니라. 그죠? 즉 모세와 아론에게 하신 말씀이 성취되었다라고 지금 여기 언급함으로 이 전체 이야기를 지금 마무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그러면 이 민수기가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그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자, 먼저요. 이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야기가 두 번 나옵니다. 27장과 36장입니다. 그럼 먼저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 이야기, 첫 번째 이야기, 그 땅의 상속을 다루는 문제인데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7장 1절부터 11절인데 여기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그 딸들이요, 지금 슬로브핫, 므낫세 지파 슬로브핫에게는 아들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땅을 상속할 수 없어요. 분깃을 받을 수 없어요. 그 딸들이, 5명의 딸들이 지금 모세에게 가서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는데 하나님을 거스려 그 막 반란을 일으켰던 그 고라의 무리에 들어가지 아니했습니다. 죄를 진 게 없습니다. 큰 잘못한 게 없습니다. 다만 아들이 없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 고라의 후손들, 그죠? 그 고라의 반란을 일으킨 후손들도 땅을 받는데 우리 아버지는 아들이 없다고 땅을 우리가 상속하지 못하니까 억울합니다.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죠? 여러분들, 므낫세 족속인 슬로브핫에게는 아들이 없었어요. 그에게는 5명의 딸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딸들의 이름이 너무 재밌어요.
말라, 노아, 호글라, 밀카, 티르사입니다. 티르사. 그죠? 이 이름이 갖고 있는 의미들이 있습니다. 말라, 아주 온유하고 여성다운, 여성적인 성격을 가진 그런. 노아는요, 아주 밝은 성격을 가졌어요. 그래서 뭐 아침도 떨고 flattery라고 그러죠, 영어로요. 뭐 감언 이런. 근데 호글라는요, 수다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아주 말을 재밌게 많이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밀카는 좀 점잖고요, 생각이 깊고요, 조언을 합니다. 그죠? 그래서 밀카, 조언, 조언하다 그런 말이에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름은 티르사예요. 제가 가끔 누가 우리 딸을 낳는데 이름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성경 이름? 그러면 항상 마리아, 또 저기 한나, 제 딸 이름도 한나인데 아주 아주 굉장히 많은 이름들이죠. 근데 사실 제일 좋은 이름은 티르사예요. 왜냐면은 여자로서 땅을 상속한다라는 것, 그죠? 그 어떤 큰 이 민수기의 개혁의 아주 핵심적인 그런 일인데, 근데 이것이 다 합해지면 얼마나 아름다운 조화를 이룹니까? 그죠? 온유, 감언, 수다, 조언, 기쁨, 이러한 모습을 가지고 지금 이 슬로밧의 딸들이 모세에게 간 것이에요. 그죠? 그들이 가가지고 우리에게도 땅의 상속권을 좀 주십시오. 그죠? 이 가족의 상속 권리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죠? 자, 먼저 그러나 과연 그들의 요구가 타당할까요? 그죠? 여러분, 고대 근동에서요, 오늘날도 많은 나라에서는 여자들이 땅을 상속하지 못합니다. 우리 한국에도 몇 년 전에서야 아들과 딸이 반반씩 상속할 수 있도록 법이 개정됐죠. 지금으로부터 3500년 전에 이 여자들이 땅을 상속한다는 건 상상을 할 수 없는 거예요. 상상할 수 없는 일을 지금 이 딸들이 와서 요구하는데 온유와 기쁨과 조언과 이런 모습으로 온 겁니다. 그리고 이제 모세에게 논리적으로 그 상속의 권한을 요구하고 있어요. 첫째, 그들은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으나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했습니다. 이것을 먼저 탁 얘기해요. 아주 지혜로워요. 그죠? 우리 아버지는 반란을 일으킨 고라와 함께하지 아니한 사람입니다. 그 후손들도 땅을 상속했는데 우리 아버지가 상속하지 못하다니요. 자, 둘째는요. 그러므로 아들이 없다고, 그죠? 그들의 아버지의 이름과 권리를 그 가족에서 삭제할 수 없다고 딱 주장하는 거예요. 단순히 아들이 없다는 것만으로 상속의 권리를 박탈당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따라서 딸들이라 할지라도 기업을 받아야 한다는 요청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러한 여성의 상속 문제는요, 아주 파격적으로 새로운 것이지만 이 딸들은 아주 지혜롭게 그리고 논리적으로 이를 잘 설명합니다. 우리도 억울한 일을 당할 때요, 좌절하고 당황하면 안 됩니다. 어떤 불가능한 상황에 처할 때 그냥 쉽게 포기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슬로브핫의 딸들을 꼭 기억하십시오. 그들의 이름과 같이, 그죠? 그 방법에 있어서도 막 딱딱하게 막 따지는 것이 아니고요. 온유, 가만, 수다, 조언, 기쁨, 그 모든 것을 다 이렇게 총동원해서 그 모든 지혜와 기능을 발휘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슬로브핫 딸들의 이러한 혁신적이며 또 논리적인 개전 요청에 모세가 그 얘기를 듣고, 그래, 그럼 내가 아마 하나님께 물어볼게. 그리고 27장 5절에 보니까 여호와께 가서 여쭤봅니다. 하나님께서는 금방 허락하세요. 그렇게 하라고. 여러분들, 고대 근동이라는 문화적 상황에서 감히 상상할 수 없는 여성들의 상속이 가능해진 것이에요. 첫 번째 사례입니다. 아주 적절하며 적극적인 설명과 소통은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할 수 있습니다. 불가능하게 보이는 상황에 부딪혔을 때 우리는 불가능하다. 여러분들, 슬로브핫의 딸들이 살던 시절에 딸들이 땅을 상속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우리가 그 문화적인 걸 잘 이해하셔야 돼요. 그렇지만 그때 우리는 소통할 수 있는 용기와 우리에게는 지혜가 필요해요. 끊임없이 나아가십시오. 소통하십시오. 표현하십시오.